그런 게 있어?
아직은 없어.
<laughs> 그거 괜찮지 않아? 줘봐. 입어보게.
골든? 근데 또 크지 않을까?
입어봐.
큰지 안 큰지는 사이즈를 재는 방법이 있지. 목으로 이렇게 하면 돼. 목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지?
어. 입어볼 수 있지 않아?
근데 이 정도면 큰 거 아니야? 청바지 하나 입고 입었는데, 그지?
청청청. 음, 멜빵 바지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그지? 어때?
괜찮아? 는 귀여운데. 귀여운데?
괜찮지 않아?
괜찮네.
지금 이렇게 잘 어울리지?
어, 잘 어울려.
그래? 봐봐. 이미 이건 거울 안 봐도 내 옷이야.
<laughs>
그지?
어, 좋아.
이제 보세요, 선생님. 제 거 별로 무게가 안 된다고요.
<laughs>
어, 라면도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예.
아이고. 우와. 우와. 언니, 언니가 좋아하는 눈에 띄네 있어.
아, 저거 하나 먹어야 되겠다.
배고파?
이거도 있고 초코바이도 있고.
아, 지금 너무 당 떨어져.
어, 제, 막 그지.
잠바 두 개, 니트 네 개, 바지 네 개, 치마 아홉 개.
네 개. 어. 여름 자켓 두 개. 블라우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<laughs> 여섯, 아홉, 열하나.
봐야지.
가디건 두 개, 두 개.
아니, 여기로 봐야지.
<laughs> 그럼 총 몇 개야?
몇 개야? 다시 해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
삼십 개는 것 같아.
<laughs> 총, 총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 나 마포 멋쟁이야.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그리고 서른다섯.
스카프까지?
끝.